하이브리드를 타시는 분들이 약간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는 좀 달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인피니티 큐오십.
이건 좀,
오늘의 하이라이트.
전
야, 이게 왜 하이라이트냐면,
이 색이 담길까요?
자, 어땠어요 오늘? 제일 마음에 드는 차량이 어떤 거예요? 이거요? <laughs> 자, 우리 국산차 안 볼 수 없잖아요.
<laughs> 네.
자, 국산차를 보시면 아, k5, 아, k5 이천이십 년식.
네. 어, 이거 빠른 연락, 빠른 연락, 빠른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재고 상하산에서 안 팔려. 다시 올라, 올라, 올릴 거야, 내가 다시. 전국 최저가. 오늘 나온 차량들은요, 육 개월에 만 킬로까지 에이에스를 해주기 때문에.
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진입니다.
김채연입니다.
네, 오늘은 요즘 또 대세인 하이브리드, 네, 특집으로 무려 여섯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오늘은
하이브리드 차를 사실 때는 여러분들이 꼭 시운전을 해보셔야 돼요.
네. 어, 왜요?
어, 그래야 연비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꼭 확인을 해보시고요.
아, 맞아요.
정우모터스에서 중고차를 사시면 좋은 점, 어, 예약금 국산차 오십만 원, 수입차는 백만 원만 넣어주시면요, 삼 일 동안 시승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백만 원.
여러분들이 원하는 장소에서 내 차처럼 내 집 앞에서 직접 시운전 해보시고 연비가 진짜 좋다는데 진짜 좋은지 점검 받고 사셔야 여러분들이 중고차에서 올 수 있는 리스크를 조금이나마 줄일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들면 당연히 네, 반품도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반품 또한 가능합니다.
어, 에이에스가 끝났지만 정우모터스에서는 최소한 오늘 나온 차량들은요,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입니다. 삼 개월 아니에요.
무려 육 개월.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에이에스를 해주기 때문에 딴 데서 사지 마시고 정우모터스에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오늘 첫 번째로 보실 차량은요,
네. 렉서스 이백 하이브리드 씨티 이백.
네, 씨티 이백. 네, 씨티 이백인데 연비가 좋아요. 시내가 십팔, 고속도로에서 이십 킬로미터.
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크기가 이게 큰 차량이 아니에요.
한 아반떼급?
아반떼급이에요.
그죠?
아반떼급인데 연비가 좋고, 이 차량은 사회초년생 여성분들, 집에 있는 사모님들이 타도 좋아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타기 조금 좁아.
네, 조금 아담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타기에 조금 어설프실 것 같은데 혼자 이 인까지 운전하고 다니는 게 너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그죠? 거기다가 주행거리가 좋아요. 오만 킬로미터.
오만, 어, 연식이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거예요. 무사고 이천십이 년식.
십, 어, 그러면 얼마 안 됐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금액대가 천삼백구십이거든요.
네.
금액대가 나쁜 금액대가 아니에요. 하이브리드 최근은.
어, 그쵸. 요즘에 하이브리드만 살려고 해도 보통 천오백 이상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신차 살려면 사천대, 오천대 주셔야 돼요.
네.
오늘 판매가가 네, 천삼백구십입니다. 자, 뒤에 두 번째 보실 차량도, 요 차량도 인기 많아요.
네.
두 번째 보실 차량은 뭐냐면 인피니티, 인피니티 큐오십.
어, 이 디자인도 이쁩니다. 좀 날카로워졌죠? 어, 저는 타봤죠. 하이브리드 말고 디젤 모델로.
그렇죠. 근데 인피니티 큐오십이 좋은 게 뭔지 알아요?
네.
현존하는 하이브리드 차량 중에 제일 빨라.
어, 맞아요. 하이브리드라서 다 빠른 게 아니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밟으면 밟는 대로 속도감을 즐길 수 있는 녀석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하이브리드를 타시는 분들이 약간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는 좀 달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인피니티 큐오십.
얘는 좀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많이 타.
근데 디자인도 또 날카롭게 생겨가지고 많은 분들 좋아하십니다.
그쵸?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십육 년식인데 금액이 싸요. 천육백오십.
천육백오십, 주행거리가 칠만 삼천 킬로미터.
칠만 삼천 킬로미터. 그쵸? 아니, 좀 이따 제가 렉서스랑 캠리를 보여드릴 텐데 비교해보면 알 거예요.
네.
이게 왜 싼지. 디젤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하이브리드는 진짜 괜찮아요.
디자인, 네.
금액대가 천만 원대 중반이잖아요. 근데 키로수도 칠만 삼천. 연비 괜찮죠? 근데 답답하지가 않아. 더구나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에 엔카 진단에 무사고 진단까지.
썬루프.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썬루프까지도.
요 두 대 있습니다. 쥐색도 있어.
어, 근데 G색이 더 이뻐요. 제가 보기에는.
쥐색도 있습니다. 자, 어, 이어서 보실, 어, 차량은 캠리 하이브리드.
요건 좀 비쌀 것 같아요.
얘도 별로 안 비싸. 얘는 십팔 년식이에요.
근데 이, 이게 소나타급이지 않나요?
소나타급인데 얘가 원래 렉서스랑 같은 급이에요.
네.
렉서스랑, 어, 같은 급인데 이제 캠리 이 점 오 하이브리드 사만 사천 킬로미터의 일 인 신조.
어, 주행거리 너무 좋다.
금액이 좋아. 이천오백칠십.
이천오백, 아, 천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구나.
그쵸? 근데 연식이 좋잖아.
십팔 년식이다 보니까.
그렇죠. 연식이 좋고 이 차량의 장점은 뭐냐? 트렁크 공간과 실내 공간이 렉서스보다 넓어요.
어, 이게 진짜 넓어요. 이거, 이거는 패밀리카로 충분히 타실 수가 있어요.
넓어요. 트렁크가 좀 이따, 좀 이따 렉서스 보여주겠지만 렉서스 이에스 삼백보다 트렁크 공간이 넓습니다. 십팔 년식 렉서스 살려면 얼마 줘야 되냐? 삼천만 원대 줘야 돼요.
어, 왜 이렇게 비싸요, 걔는?
원래 같은 급이라고 해도 도요타에서 프리미엄 브랜드로 나온 게 렉서스입니다.
네.
렉서스인데 얘는 그냥 도요타의 캠리 모델이고 렉서스의 하이브리드는 약간 이제 제네시스처럼 프리, 프리미엄급으로 나왔기 때문에 렉서스가 조금 더 비싸요.
조금 더 비싼.
근데 가성비가 따지면 더 나아요.
그러니까 실속형, 요 친구는 딱.
얘가. 연비도 얘가 더 나아요. 연비도 어, 렉서스보다는 얘가 조금 더 좋아요.
이따 저것도 팔아야 되는데 어떡해요?
아, 쟤는 인기가 좋아.
아, 인기가 좋아요?
쟤는 인기가 좋아. 자, 우리 국산차 안 볼 수 없잖아요.
아, 네.
자, 국산차를 보시면, 아, k5.
네.
아, k5 이천이십 년식.
어, 이거 왜 안 나가죠?
그 막 겁나게 내렸어, 내가 이거. 그러니까 왜 안 팔리는지 모르겠어.
아니, 아니 이게 일반 썬루프가 아니라 솔, 솔라루프라고 해서 위쪽에서 충전이 되는 썬루프거든요?
미스터리야. 맞아요. 자, 이천이십 년식 k5 삼 세대 하이브리드 이 점 영 시그니처 육만 이천 킬로미터의 일 인 신조의 무사고인데 풀옵션입니다. 미세누유 없어요. 오늘 판매가 이천오백칠십만 원, 무려 이백만 원 내렸어.
도대체 언제까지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죠?
왜 내리는지 알아?
안 나가니까.
재고 상환 해야 돼. 내일 모레.
아, 내일 모레.
어, 재고 상환해서 안 팔리면 다시 올라, 올라, 올릴 거야, 내가 다시.
빠른 연락, 빠른 연락. 빠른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전국 최저가. 무사고입니다, 여러분. 요 저희가 영상도 있어요. 판매 영상이. 저희가 이거 이천칠백 얼마에 방송한 거 오늘 무려 이백만 원. 눈물의 바겐세일.
이제 더 이상 낮출 순 없어요.
없어, 없어. 이제, 이제 재고 상환하면 다시 올려야 돼. 원상태로. <laughs> 원상태로 올려야 되고. 자, 가장 또 인기가 좋은 뭐야? 아, 하이브리드 하면 뭐야? 렉서스지.
그쵸?
삼백 에이치 슈프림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인데 칠만 사천 킬로미터의 무사고, 미세누유 없습니다.
네.
판매가가 이천육백구십.
아까 보면 캠리가 이천팔 년식이었잖아.
네.
금액이 근데 거의 별 차이가 없어.
근데 금액대 차이가 좀 있어. 저, 저라면은 근데 그러면은 저 친구가 살 것 같긴 해요.
렉서스?
캠리를.
아, 캠리를? 아, 근데 틀려요.
가격이나 연식이.
자, 인지도는 렉서스가 좋지만 가성비도 캠리가 나쁘지 않다.
네. 그쵸.
선택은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이 이제 하시는 거고, 이 친구는 뭐냐, 안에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어.
어, 안에 보이시죠, 여러분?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양한 브랜드를 타봤지만 도요타랑 렉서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승차감이에요.
베이지 시트가 승차감 좋죠.
훨씬 부드럽습니다.
네.
정말 부드러워요.
네, 이천십육 년식에 칠만 사천 킬로미터고, 이 친구도 금액이 많이 내렸어요. 얘도 원래 이천팔백에 얼마에 방송을 했는데 나랑 하이브리드랑 안 맞나 봐.
이 친구도 재고 상황이
희한하, 요즘 내가 하이브리드를 내서 잘 안 갖고 와냐. 그래서 안 맞아.
사내가 안 맞는다. 아, 이상한 게 구해달래.
돈은 돈대로 들어가 있고 안, 안 팔리고.
근데 구해달래서 갖고 오면 또 안 찾으시더라고요.
어? 요것도 금액 많이 내렸어요. 아까 내가 말했잖아요. 씨티 이백도 백만 원 내렸죠. 그리고 얘는 이백만 원 이제 까시는 차량이죠. 얘도 백만 원 내렸죠. 캠리도 한, 이, 한 백, 백 얼마 내렸죠. 인피니트 한 이백만, 쟤도 원래 천팔백에 팔던 거야, 쟤도.
그, 그 오늘만 천만 원 이상 할인을 전체적으로.
까실 때는 시원하게 까지자.
아, 그냥 털 건 빨리 털어야죠.
우린 내가 신조가 그래. 까실 때는 시원하게 까지자.
아, 빨리 털어야 됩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전
야, 이게 왜 하이라이트냐면,
너무 이뻐요. 와, 이 색이 담길까요? 살짝 푸른빛인데 잘 담길지 모르겠네요.
아, 블루 색깔이 약간 있어요.
네, 다크 블루한 약간 바다, 깊은 바다 느낌.
야, 너무 이뻐요. 이 친구가 이천이십이 년식.
아, 근데 넘사로 예쁘다.
와, 주행거리 얼마냐? 팔천 킬로미터.
팔천 킬로미터. 아, 근데 저는 이 친구 하이브리드라고 그랬죠?
어떻게 탈래? 또 생일 선물로 줄까, 아빠가?
어, 계약서 갖고 와, 계약서.
너는, 너는 이제 종신 고용해야 돼, 너는.
대표님이, 대, 대표님 주신, 대표님 주신 선물, 생일 선물.
너는 나한테 종신, 넌 죽을 때까지 일해야 돼.
정식이야.
<laughs> 종신계약. 아, 요 차 왜 메리트가 있냐? 저희 구독자님이 이제 저희한테 이제 팔아달라고 위탁을 맡겼는데 상황 때문에 이제 판매를 하게 됐는데, 그 당시에 살 때 프로모션이 너무 좋았어.
아, 요청을
할부 이자가 이 퍼센트대밖에 안 되는 거야. 지금 몇 프로 할부 이자?
오, 육 퍼센트 넘죠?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얘는 이, 이 퍼센트밖에 안 돼. 그냥 승계하면 돼. 이 할부를. 리스가 아닙니다. 할부를 승계하면 돼요.
아, 할부 승계가 돼요?
그렇죠. 돼요.
아, 이 퍼센트 그대로?
도, 그대로 되는 거야. 동급, 동급 조건으로. 사십팔 개월은 원래 백이십만 원씩 내는 거예요. 근데 손님이 백이십만 원을 이 년 동안 냈어.
아, 이미 다 내셨구나.
오천팔백이면 가져가는 거야.
왜요?
아, 손님이 이제 급하니까. 원래 얘가 지금 시세가 얼마냐? 오천육백, 오천칠백 해요. 근데 새 차를 사서 할부하려면 비싸잖아요. 얘는 이게 이자가 다 들어가 있는 돈이에요. 오천팔백이. 차값이 아니에요. 그 당시에 할부가 이, 이 퍼센트 초반이었어요. 무사고고 안에 한번 찍어줘봐요. 와, 너무 라이트 봐봐.
오.
너무 이쁘잖아.
이게 대표님 파란색 라이트가 포인트예요.
거기다 와,
레이저 라이트거든요. 이게 레이저 라이트만 들어가 있는 거고 엠에스피 들어가 있는 거. 요게 엠스포츠 패키지 라인이 여기 휠까지도 들어가 있는 거고 블루 캘리퍼 요게 또 포인트.
맞아요. M 스포츠 패키지예요. 고스트 도어가 들어가 있어. 와, 얘도
어? 이거 오 시리즈 아니에요?
어, 오삼공.
그러니까 오삼공 하이브리드인데?
오삼공 이 M 스포츠. 정확한 명칭은 오삼공 이 M 스포츠. 거기다 통풍 시트 있죠? 뒤에 전동 트렁크도 있어. 얘가 풀옵션이야. 예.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어요.
너무 괜찮다.
괜찮아요. 그 메리트가 있는 거야, 이게. 안에 브라운 시트. 야, 이런 거 그냥 주워가는 거야. 줍줍. 색깔이 이쁘잖아. 근데 얘가 좋은 게 할부 승계를 하면 이자가 싸요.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이 퍼센트대 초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진짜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말이 안 되죠. 오늘 어떻게 보면 가장 메인 키포인트지 않을까.
그쵸? 음. 얘가 팔리는 게 오천칠백 대인데 이걸 현찰로 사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오천육백을 할부 삼 년 해봐요. 이자 얼마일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죠.
최소한 이자가요 천오백 이상 갑니다. 근데 얘는 이자가 없는 거야. 다 녹여져 있는 거야, 이자가 다 여기에. 아까 오천팔백에 이자가 다 포함된 금액이라니까?
일단 이 퍼센트라는 때 금액대가 말이 안 되는 거죠.
따로가 아니라. 아니, 엔카 들어가서 보시면 동급 매물 똑같은 게 얼마나 나니?
지금
오천육백 나와 있어요. 오천칠백 정도에. 봐봐요. 일단은 할부 이자가 안 나가죠. 다 녹여져 있는 거니까. 두 번째, 키로수가 좋아.
신차명 남아있고.
그렇죠. 그리고 할부금이 부담이 없잖아.
그쵸.
이십오 개월 동안 백이십, 삼십육 개월 동안 팔십오만 원. 그럼 이건 총 합계가 얼마, 얼마냐? 육천육십만 원이에요. 거기서 손님이 얼마냐? 손님이 이백 얼마 보조해 주잖아요.
네.
할부 그냥 승계하시면 돼요. 할부도 지금 승계가 됩니다.
할부 승계.
자, 오늘 또 이렇게 하이브리드 특집 여섯 대를 준비를 했고요.
네.
자, 어땠어요, 오늘? 제일 마음에 드는 차량이 어떤 거예요? 이거요?
<laughs>
<laughs> 자, 오늘 또 영상 이렇게 또 여섯 대를 이렇게 봤는데 오늘 영상 어, 재밌게 유익하게 보셨다면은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면 유튜브에서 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뉴정우모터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jmtv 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치였습니다.